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백십팔 대 백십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백십사 대 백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조엘 엠비드가 무릎 부상으로 삼 경기 연속 결장했지만 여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을 보여줬고 팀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제임스 하든이 승부처에는 골밑 돌파 득점과 에이패스를 배달했고 타이리스 맥시, 토바이아스 해리스, 디앤서니 멜튼이 승부처의 상대의 득점을 일단 정지시키는 단단한 수비력을 선보였죠. 또한 벤치의 핵심이 되어야 하는 조지 니앵, 몬트레즐 해럴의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워싱턴은 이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백십일 대 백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보스턴 상대로 구십사 대 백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분전했지만 브래들리 빌이 승부처의 결정적인 턴오버를 기록하는 가운데 수비에서의 아쉬움이 나타났었죠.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에이스 자원 카일 쿠즈마도 상대의 집중 견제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승부처에는 득점의 생산이 멈췄고 롤 플레이어들의 움직임도 부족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의 세점슛 생산성이 떨어지는 현상은 아쉬움이 컸습니다. 하루 휴식 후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워싱턴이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다섯 개 마진을 기록했고 필라델피아는 조엘 엠비드가 무릎 부상으로 여전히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홈 어드밴티지도 챙겨갈 수 있는 워싱턴의 핸디승이 유리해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대 새크라멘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이애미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백십육 대 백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백십삼 대 백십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양질의 백코트 볼 handler 플러스 득점원이 되는 지미 버틀러 중심으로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사 쿼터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였죠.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수비에서 적극성이 앞선 경기와는 달랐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카일 라우리, 맥스 스트러스가 외곽슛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준 것이 승리를 챙긴 결정적 요인이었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백십오 대 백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백십구 대 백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샬럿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 에런 팍스가 경기 중 부상으로 이탈하는 돌발 변수가 발생했지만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주는 가운데 데이비온 미첼이 육 차례 세 점슛 시도 중 다섯 개를 림에 꽂아 넣은 경기였죠. 케빈 휴터도 세 점슛 다섯 개를 성공시켰고 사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슈퍼 루키 키건 머레이가 활력소가 되어준 상황인데 리바운드와 턴오버 관리에서 모두 우위를 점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새크라멘토가 홈에서 백십구 대 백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케빈 휴터가 신들린 플레이로 세 점슛 여덟 개 가운데 일곱 개를 성공시켰던 경기였었죠. 반면 이 차전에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 에런 팍스가 이전 경기에서 당한 부상으로 결장하는 상황이라 이번 매치는 마이애미가 약간 우세해 보입니다. 마이애미를 승리를 예상하며 오버까지 겸해보는 것도 좋은 매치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보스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백이십일 대 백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보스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삼십이 대 백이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대로는 다리우스 갈란드가 부상으로 연속해서 결장했지만 이적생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이십삼 개 세 점슛을 사십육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었죠. 제럿 알렌, 에반 모블리가 골밑을 사수했고 케빈 러브가 벤치에서 출격해서 폭발했던 상황, 또한 아홉 개 야투를 모두 놓친 핵심 자원 카리스 르버트의 컨디션 난조 속에서도 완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보스턴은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백십이 대 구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삼 대 백삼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십이월 이후 복귀가 예상되는 로버트 윌리엄스와 시즌 아웃이 유력한 다닐로 갈리나의 부상 공백이 있었지만 일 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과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이 강력한 원투 펀치의 힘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마커스 스마트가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벤치에서 출격한 말콤 브로그돈은 세 개 세 점슛 포함 이십삼 득점을 적립하며 존재감을 선보였고 단단한 수비 이후 빠른 템포의 트랜지션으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가 원정에서 백삼십이 대 백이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도노반 미첼이 해결사가 되었고 카리스 르버트가 사십일 득점을 폭발시키며 난세의 영웅이 되면서 전반전과 다른 후반전이 가능했던 경기였죠. 반면 보스턴은 제이슨 테이텀, 제일런 브라운이 분전했지만 이십 개를 쏟아낸 턴오버와 골밑에서 손쉬운 실점을 허용한 것이 경기 흐름이 끊어지게 만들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여덟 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이며 일 차전 당시 사십일 득점을 폭발시킨 카리스 르버트는 이전 경기에서 아홉 개 야투를 모두 놓치는 기복이 있었습니다. 또한 일 차전에서 스무 개 턴오버를 쏟아냈던 보스턴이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보스턴이 강력한 수비에서 승리의 해법을 찾을 것입니다. 보스턴의 우세가 예상되며 언더를 픽하는 것도 좋아 보이는 매치입니다. 자, 금일 경기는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조합과 디테일한 정보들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